크루 있잖아. 크루 종결셋을 한번 상상으로 맞춰볼게요. 상상으로 여러분들. 크루는 있잖아, 종결 무기가 일단 십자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. 검은 낫이에요. 검은 낫이 종결이에요. 이게 그냥 말도 안 되게 사기야. 이거 보여 이거? 크리티컬 데미지 십육 퍼센트 증가에다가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야. 이거 이길 수 있는 거 없어. 뭐 브라이가 종결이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거. 왜냐면은 용축 플러스 이가 이거 얼마 오르지도 않아. 힘 지능 칠 정도 더 오르나? 용축 올라봐야? 차라리 이거보다 검은 낫 끼고 딜 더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크루는. 어깨는 어깨는 단일, 지금 단일 셋인데 세트로 낄만한 게 없어. 어깨는 이거 스카퓰러 라바 숄더. 이 말도 안 됩니다 이거. 여기 이게 스킬 쿨 타임 증가가 있는데 마공 십이 퍼센트 증가가 존나 커요. 물공도 증가하면 좋기야 하지, 평타 때리긴 하니까. 상의는 오드리퍼 가죽 점퍼 여기 있다. 예, 데미지 칠 퍼센트 증가. 여기에 이제 크루 스킬이 없기는 하지만 데미지 칠 퍼센트 증. 이게, 이게 진짜 오집니다. 이거 아니면은 소울이터 상인데 이것도 이제 칠 퍼센트 증이 있는데 이거는 엠피가 삼 퍼센트 감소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낄 바에는 그냥 이거, 이게 낫지. 오드리퍼 가죽 점퍼. 그 다음에 하의. 하의는 이거, 이거 오지지. 섀도우루비 황금아가비. 이것 또한 데미지 십이 퍼센트 증가. 쩔어요 쩔어. 하지만 여기에 스킬 쿨 타임 오 퍼센트 증가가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스킬 쿨 타임이 지금 팔 퍼센트 증가잖아? 그래서 크루한테 좀 클 수도 있지만 나는 딜크루기 때문에 다 필요 없어. 무조건 데미지만 세면 돼요. 십이 퍼센트 증 미쳤죠? 이제 벨트인데 벨트가 좀 애매하긴 해. 뭐 이런 거 보면은 여기에 이제 오 퍼센트 추뎀 이런 게 있는데 차라리 이거를 할 바에 그냥 어딨어 이거 라이드포스 오토벨트 여기에 그냥 명속강 십오 올려줘 버려. 명속강 여기서 땡겨버리는 거야 여기. 그 다음에 여기 물공 마공 십팔씩 증가하는 거 이것도 좀 크니까 여기에 이제 명속 올려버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신발. 신발은 어 이거다. 이거 혈류의 태풍.
여기에도 스킬 쿨 타임 오 퍼센트 증이 있긴 해요. <laughs> 근데 물공마공 십 퍼센트씩 증가야. 지리지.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총 합치면은 스킬 쿨이 십삼 퍼센트가 증가를 하거든요. 십삼 퍼센트가 증가를 하는데 대신에 마공 이십이 퍼센트, 그 다음에 데미지 십구 퍼센트 증에다가 명속이 십오가 증가를 해가지고 그냥 존나 세요. 예? 존나 쌤. 악세사리인데, 악세사리는 제가 지비엘도 생각을 해봤거든요. 지비엘도 생각을 해봤지만 이것도 나쁘진 않아. 마공 오 퍼센트에다가 데미지 칠 퍼센트 증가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괜찮긴 한데 엠피 감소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지비엘 세트랑 이거요. 미망의 탑 악세사리. 왜냐면은 지능이 미망의 탑 세트랑 지비엘 세트랑 지능이 십 정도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. 근데 이제 미망 셋은 지능 삼 퍼센트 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트 자체에 데미지 팔 퍼센트 증가. 근데 이 디버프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. 근데 저는 디버프 자체가 이게 일 퍼센트의 확률로 나한테 디버프가 걸어지는데 이게 얼마나 자주 터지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. 대신에 여기 반각도 있고 상대방 사백 반각도 있고 상태 이상도 있고 그래가지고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는데 물크마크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모속강 플러스 십 있는 게 이게 좀 크거든요. 모속강도. 왜냐면 아까 그 뭐야 벨트랑 합쳐지면 모속강이 올라가는 게 이십오야. 명속이 이십오가 올라가. 그래서 일단 데미지가 십 퍼센트가 증가를 하는 거거든. 속성으로만. 그러면은 정말 괜찮은 거지. 이게 여기에서 데미지 십 퍼센트 증이니까. 그래서 이게 엄청 커요, 다른 악세들보다. 그리고 이제 악세사리 단일 셋으로는 화염의 목걸이. 근데 이거 삼십 초마다 자신을 화상 상태로 만드는 게 피가 좀 꽤 많이 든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괜찮아. 집행자 멸살 목걸이. 단일 셋으로만 놓고 보면. 그 다음은 이제 팔찌는, 반지는 이거. 네, 제가 끼고 있는 거. 단일 셋으로. 그 다음 팔찌가 딱히 낄 게 없긴 한데.
팔찌가 뭐가 낄 게 있나? 단일 세트으로? 이거 낄 거 이거밖에 없는데? 수갑? 이십이 당 십 퍼센트 오른대요. 이십이 당 속성이 이십이 당 십 퍼센트가 추가 데미지라고 해가지고. 강리? 아, 강리. <laughs> 아, 낄 게 없으니까 낄 게 없으니까 그냥 강리를 끼자. 데미지 오 퍼센트니까 맞네. 그냥 강리가 제일 낫긴 하겠다, 그나마. 근데 결국 보면은 저게 제일 좋긴 해. 그러니까 가성비로 놓고 보면, 놓고 보면은 강철의 일스가드 끼고, 만약에 단일 세트으로만 할 거면 팔찌는 이제 강리 끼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단일 세트으로 멸살 목걸이나 화염 목걸이 끼고, 이제 반지는 칼날 반지. 근데 세트로는 무조건 이거 미망의 탑 세트가 가장 좋네. 왜냐면은 이게 물리딜 챔, 물리딜 챔이래. 물리딜 캐릭들은 아무래도 활기를 끼기 때문에 이 세트를 낄 수가 없어. 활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지능 캐릭들은 이 세트를 낄만 하잖아. 활기를 안 끼니까. 그래서 지능 캐들은 이 미망의 탑 액세서리 세트가 제일 좋은 것 같다. 이 모속이 너무 난 메리트가 크네, 이게. 모속 십이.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들어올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게 또 클 수도 있잖아. 방어력 백은 그렇게 체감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한 번씩 스턴 걸리고 막 그러면은 또 혹시 모르니까. 일단 액세서리는 한 이 정도?